준비됐나요?
네, 네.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멋진 날씨를 주, 주, 오늘은 멋진 날씨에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지금 오늘 하루는 온전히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게 해주세요. 다른 사람 마음을 속상하게 하는 말이나 행동은 하지 않고 기쁘게 하고 사랑을 느낄 수 있는 행동과 말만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아빠 무릎에서 내려갈래.
아멘. 응. 어.
음. 음.
노엘아, 오늘 내용은 전쟁에 관한 내용이야.
전쟁?
어.
그 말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는 곳까지 또 길르앗 땅에서부터도 나와 미스바 성에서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다 모인 회의에 왔습니다. 칼을 든 군인도 사십만 명 있었습니다. 사십만 명이나 모여서 칼을 가지고 왔대.
음.
베냐민 백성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이 몹쓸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말해주시오. 그러자 죽임을 당한 여자의 남편인 레위 사람이 말했습니다. 나와 나의 첩이 하룻밤을 묵기 위해 베냐민 땅 기브아로 갔습니다. 그날 밤 기브아 사람들이 나에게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내가 묵고 있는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나의 첩을 욕보이고 밤새도록 괴롭혔습니다. 그 때문에 내 첩이 죽고 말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괴롭히고 속상하게 했나 봐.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어.
음.
그래서 내 첩의 시체를 가져다가 여러 부분으로 쪼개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흩었습니다. 베냐민 사람이 이스라엘 안에 음란하고 끔찍한 짓을 저질렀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우리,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의견들을 말해 주십시오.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한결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우리는 기브아를 칠 것이며 이 일을 위해서 제비를 뽑겠다. 우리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백 사람마다 열 명씩 뽑겠다. 그리고 천 명에서 백 명을 뽑고 만 명에서 천 명을 뽑겠다. 이렇게 제비 뽑힌 사람들은 군대를 위해 먹을 것을 대주는 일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베냐민의 기브아 성으로 가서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한 끔찍한 일을 갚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기브아를 치기 위해 함께 모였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할 일을 위해 한 마음으로 뭉쳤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베냐민의 모든 집안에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전하도록 했습니다.
당신들 가운데서 어떻게 이처럼 나쁜 일이 일어날 수가 있소?
몰라.
서로 미워하고 나쁜 마음이 있어서 그래.
나 때문에?
응?
나 때문에?
아니,
응. 이땐 내가 없었잖아.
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서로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욕하는 마음이 없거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엄마 그렇다면 이거는 돼?
어? 응, 그거는 돼.
응, 그렇다면 이거는?
다 돼.
어? 아, 이것만.
손가락 노아 노엘아 그거 하지 말랬지.
응. 그러면, 응.
그거는 노엘아, 그거는 이제 생각도 하면 안 돼, 알았지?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건,
그건 괜찮은데 생각도 하면 안 돼, 알았지?
응. 생각 안 할게. 내 생각에서 삭제할게.
응, 삭제.
응. 그냥 좋아. 근데 모르고 하면?
모르고는 안 하는 거야. 모르, 모르니까. 기브아는 그 기브아의 그 나쁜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시오. 그들을 혼내야겠소. 이런 악한 일은 이스라엘에서 없애버려야 하오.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각 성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기브아에 모였습니다. 그날에 각 성에서부터 나온 베냐민 사람들 중에는 칼을 잘 쓰는 군인만 이만 육천 명이 모였습니다. 또한 기브아에서도 칠백 명이 뽑혀 나왔습니다. 기브아 사람 중에서 뽑혀온 칠백 명은 왼손잡이들이었는데 물매로 돌을 던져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을 제외하고도 사십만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응,
이들도 칼을 가지고 있었으며 싸움을 잘하는 군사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델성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과, 베냐민 사람과 싸울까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유다가 먼저 가거라.
묻어지고
음, 음, 유다 지파. 이튿날 아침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어나 기브아를 향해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대형을 갖추어 베냐민 사람들과 마주섰습니다. 그때 베냐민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돌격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날 싸움에서 이만 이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저녁 때까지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우리 친척인 베냐민 사람들과 다시 싸우러 나가야 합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가서 그들과 싸워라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서로 용기를 북돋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첫째 날과 같은 대형으로 베냐민 사람들과 마주섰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둘째 날에도 베냐민 사람들과 맞서 싸우러 나갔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기브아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이번에도 베냐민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 만 팔천 명을 죽였습니다. 죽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칼을 잘 쓰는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델로 올라가서 주저앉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은 저녁 때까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어?
그들은 여호와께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화목제물도 드렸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어, 속상해서 하나님한테 우리가 왜 자꾸 싸움에서 지나요, 하나님? 이렇게 속상해서 이야기하면서 기도하면서 아무것도 안 먹었대.
근데 계속 졌어?
그 어떻게 됐나 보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뜻을 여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언약궤가 베델에 있었습니다. 비느하스라고 하는 제사장이 언약궤 앞에서 섬기고 있었는데 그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의 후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여쭈어보았습니다. 다시 가서 우리 형제인 베냐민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아니면 싸움을 그만두어야 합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가거라, 내가 너희가 베냐민 사람들을 물리치도록 도와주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브아 주변의 군인들을 숨겨놓았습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기브아로 나아가 전처럼 싸울 대형을 갖췄습니다. 그러자 베냐민 사람들도 싸우기 위해 성에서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치면서 베냐민 사람들이 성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자기들을 쫓아오게 만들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전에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들 중에는 들에서 죽은 사람도 있었고 베델로 가는 길과 기브아로 가는 길에서 죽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이번에도 우리가 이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아나자. 저들을 꾀어서 자기 성에서부터 큰 길까지 나오게 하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바알다말이란 곳에서 싸우기 위해 대형을 갖추었습니다. 그때에 기브아 가까이 풀 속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달려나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군인 중에서 특별히 뽑힐 만한 만 명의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브아를 공격했습니다. 매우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지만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베냐민 사람들을 물리치셨습니다. 누가 물리쳤어?
음,
맞아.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이길 수 없어.
어, 맞아. 토끼도 생길 수 없고.
레고도 생길 수 없고 다 못생겨.
맞아.
아니, 못생겨.
없어져.
아, 못생겨?
안 생겨.
못생겨?
여호와께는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베냐민 사람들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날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죽은 베냐민 사람은 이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모두 칼을 가진 군인들이었습니다. 그제서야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이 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뒤로 도망치는 척했던 것은 기브아 근처에 숨겨놓은 군인들을 이용하여 베냐민 사람들을 갑자기 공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숨어있던 사람들은 재빠르게 나와 기브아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들은 기브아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칼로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숨어있던 사람들에게 성 안에서 연기를 치솟게 하는 신호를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 신호를 보면 이스라엘 군대가 뒤로 돌아서 다시 싸우기로 약속했던 것입니다.
와, 근데 나 이제 끝났어.
아니, 조금, 조금 남았어.
아, 나 이제 가고 싶어.
조금 남았어. 베냐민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 죽이고 처음 싸울 때처럼 이번에도 우리가 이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근데 베냐민이 이겼어?
아니,
그럼 누가 이겼어?
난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길 수 있었지?
음, 하나님이 도와주죠.
네. 그러나 그때 성 안에서 연기가 기둥같이 치솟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뒤로, 뒤로 돌아 그 연기를 보았습니다. 성 전체가 하늘로 치솟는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뒤돌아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겁을 먹었습니다. 자기들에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광야로 갔지만 더 이상 달아날 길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각 성에서 뽑혀나온 베냐민 사람들을 죽이고 베냐민 사람들 가운데 그 들어가서 그들을 전멸시켰습니다.
응,
그들은 베냐민 사람들을 뒤쫓아가서 그, 그들이 잠시 쉬고 있는 곳을 에워쌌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베냐민 사람들을 쫓아 기브아 동쪽 지역까지 갔습니다. 그걸 하면 안 돼.
응, 응. 나 너무 밖에 나가고 싶어.
왜, 이제 곧 끝나, 일로 와.
응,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응.
베냐민 군인 만 팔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 베냐민 사람들은 광야에 있는 림몬바위라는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큰 길에서 베냐민 사람 오천 명을 죽이고 기돔이라는 곳까지 베냐민 사람들을 뒤쫓아서 이천 명을 더 죽였습니다. 그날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칼을, 칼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용사들이었습니다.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은 광야의 림몬 바위로 달아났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네 달 동안 머물렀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각 성마다 다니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과 가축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무엇이든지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성을 모두 불태워버렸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음, 응,
왜 이렇게 싸우고 속상한 일이 일어났을까?
몰라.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남의 것을 뺏고 욕심내고 있는 마음 때문에 일어난 거야. 이 모든 사람이 죽고 서로 싸우는 전쟁.
응, 응, 응.
그래서 남의 거를 욕심내거나 뺏고 싶어 하거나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기도선 로이드가 먼저 기도.
나, 어? 알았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총알 챙기기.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오늘 어떻게 지낼 건지 하나님한테 말씀드려.
하나님, 저희 오늘 안 싸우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이렇게 어리석게 한 사람이 저지른 실수와 그리고 또 그 나쁜 마음을 가진 몇몇 사람들 때문에 큰 전쟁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잘못하는 이 한 가지 행동, 잘못하는 한 가지 생각이 얼마나 큰 일을 불러올지, 큰 나쁜 일을 불러올지 주님 항상 경계하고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을 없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즐거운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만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